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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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이널 저지먼트. 아, 여기구나. 여기도 PC판으로만 지랄이 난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살짝 버그 있어요. 조작하는데 Q랑 E 되게 많이 씹혀요 여기. 이거 봐. 내가 지금 QE Q 번갈아서 누르고 있거든요. 여기 QE 진짜 많이 씹혀요. 그러니까 boost 쓰지 마세요. 키보드 조작이면 boost 쓰지 마세요 그냥. QE 엄청 씹혀요 여기.
난 죽음을 택하겠다.
씨발 진짜로 이게 왜. 아니 이게 영어로 하면 버그라며. 한국어로 바꿔야 되는구만. 여기 위에 뜨는 거 보이죠? 왼쪽 위에 한국어. 야, 한글로 해야 쳐지네 이제? 또 참신한 버그야 이것도 나름? 자, 최종 보스전입니다 이제. 항상 포시즈 할 때마다 좋은 소리가 절대 안 나오는 것 같아. 진짜 절대 안 나오는 것 같아 포시즈 할 때마다. 아직 게임이 너무 하다 보면 진짜 해도 해도 너무 어이없음에 배가 되고 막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씹고 계속 씹어봐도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맛이 좆같아가지고 아, 하면 할수록 그냥 화밖에 안 나 이 게임은.
We did it! Eggman's army is officially butt-kicked. We won! Now what? Can we ever just win and have that be the end of it?
씹어도 씹어도 좆같음이 사라지질 않아. 이쯤 되면은 아 그러려니 할 법도 한데 해도 해도 빡쳐. 좋아, 갑시다. 데세글 로봇 조져보자고요. 에그맨이 만든 최첨단 로봇.
That's insane!
저 아래쪽에 저건 왜 있는 거야?
No regular tool can damage it now.
아, 이래서 있는 거구나. 니 이래서 만들었구나.
You're our last chance. Give it your all, Sonic!
그나마 마지막 잡이었구나 저거. 아 그래 맞아. 이거 hard mode 보스전이거든요? 보스 모드 hard거든요? 그래서 에그맨 난이도 존나 올라갔어요. 아, 야, 좀 점프 밟았는데? 왜 안 밟아졌어? 야, 레이저빔 좀 맞으면 즉사! 아, 무리 됐으네. 어우, 야, 레이저빔. 두 번? 어우, 씨, 반속이 빨라, 깨당이. 아, 즉사는 아니네, 레이저빔. 맞을만한데? 이거? 할만한데? 아, 즉사만 아니면 돼요. 난 즉사 패턴만 아니면 돼요. 내가 링 먹고 수급하는 건 잘하니까. 시발. 아, 이거, 한 대 맞고 경직 걸리니까 미사일 나머지 4개가 바닥 다 없애버려가지고 낙사당하네.
Overclocking the Phantom Ruby! That's insane! No regular tool can damage it now.
이렇게!
You're our last chance.
아!
Give it your all, Sonic!
You'll always be our shining hope.
Shining Hope 같은 소리를 하지 말고 도와달라고. 하다못해 꼬리로 씨발 쳐날기라도 하든가. 아니 씨발 몬스터헌터도 그렇고 이 새끼들은 맨날 빛나는 푸른별 이 뭐니 찬양을 하고 씨발 도와주는 게 없어요. 찬양을 하지 말고 help를 해달라고. Help를. 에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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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땅 빵 땅 땅 땅 빵. 안돼 안돼. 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야, 뭐, 어? 왜 안 돼, 저거? 오, 야, 야. 아, 진짜, 씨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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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발, 야발, 씨발, 씨발, 씨발. 세 번? 세 번이나 쏜다고? 야, 야, 저거 계속 있었으면 낙사했다, 저거. 저거 계속 있었으면 낙사했을 거야. 나만 죽었을 거야, 저거. 야, 야, 야! 진짜 미사일 hell이다. 클래식 소닉 좆같은 속도감으로는 절대 못 깨.
You'll always be our shining hope.
닥쳐. Shining 그 지랄 한 번만 더 하면 너 진짜 내가 꼬리를 뽑아버릴 거야, 진짜. Wow. 야. 아.
Chance. Give it your all, Sonic. You'll always be our shining hope.
Shining 그만하라고. 아니, 반응 속도 문제가 아니야. 미사일 저거 나 있는 위치 끝까지 날라오는데 끝까지 날라와요, 저 미사일. 저게 직선으로 날라오는 건 피했지. 근데 곡선으로 씨발 moving을 치면서 오잖아, 얘가. 이거 봐, 이거 이 새끼 곡선으로 moving 치면서 오잖아, 나한테. 아, 말이 돼, 저게? 와, deal 개잘 넣었. 진짜, 진짜, 진짜. 아, 진짜. 달콤한 달콤한 사과맛 오렌지 상큼한 상큼한 키위맛 오징어. 아. 안돼 안돼 안돼. 레이저빔이야, 레이저빔이야, 레이저빔이야. 조심해. 조심, 조심하라고, 조심. 멍청아, 조심하라고, 진짜. 조심하라고, 조심. 왜 조심을 못해? 왜 조심 못하냐고. 어? 왜 조심 못하는 걸까? 어? 왜 조심을 못하는 거지? 어? 어? 조심했어야지. 어? 왜 조심 못하고 그냥 죽는 거야? 어? 어? 왜 죽는 거야? 어? 딴딴딴 따라딴딴딴딴 Because I'm not a not a Hey, oh Mr. Simple. Because I'm not a not a 따라따따 짜라짜짜짜 따라따따라따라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따라따따 슈주 간다. 세상에 많은 일이 험난하지만 그런 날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성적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그런 거지 뭐 흥. 실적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그럴 수도 있지. 어쩌면 괜찮아.
되는 대로 살면 되는 거야. 모든 것은 때때때때때가 있는 거니까. 아! 와! 봐라! 미스터 심플 심플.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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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죠? 봐라! 미스터 심플 심플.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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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봐라 미스터 심플 심플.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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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봐라 미스터 심플 심플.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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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그 피해야 돼, 피해야 돼. 그렇지, 잘 피했어. 와, 잘하는데? 와, 우리 견상 잘하는데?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렇지, 다 죽였어. 꺼져, 꺼지라고. 여신아 처먹어. 내가 해낼 수 있어. 덤벼. 우리 운명은 너희 손에 달렸다. 어림도 없지. 하하하. 이거나 먹어라 이 개새끼야. 일단 쉽게 하려면 얘네를 먼저 녹여놓고 무적을. 야, 아니 씨발. 야, 급발진 패턴이 있네. <laughs> 급발진 패턴 있네? <laughs> 씨발, 급발진 패턴 있구나 너. 아, 야, 야, 급발진 하지 마. 이 씨발, 이 씨발, 야, 야, 미사일 미친 거 아니야? 레이저빔? 아니죠? 미사일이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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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 샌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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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즈. 야, 맵을 어떻게 쳐날리는 거야? 잠깐만, 에바야! 아, 씨발, 이거 어떡하냐? 야, 어떡해! 아, 저 어떡해, 이거. 잠깐만, 이거 잘 생각해야 돼. 이 새끼 레이저빔 두 번 쓸 거란 말이야. 1번 레이저빔, 그 다음에 여기. 그래, 날리는 간격을 좀 최소화시켜놔야 돼, 쟤가. 그리고 바로 여기 날리겠지? 야, 랜덤으로 쳐날려, 니? 레이저빔인데, 이거? 빔. 한 번 더. 빔. 3인! 3번! 씨발, 진짜로. 아, 야, 아프다. 아, 진짜, 진짜 미쳤어, 이거. 너무, 일단 방어력이 개단단해진 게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새끼 패턴이 너무 빨라졌어. 그 다음에 발악이 존나 많아. 그리고 이 미친 로봇 새끼들 봐, 이거. 이게 넓으면 피하기 좀 쉬워요, 확실히. 아! 아! 아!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
개새끼 꺼져. 꺼지라고 그냥. 아. <laughs> 그냥 끝나면 재미가 없지 이제.
End this, Sonic! Defeat him!
Go for it, Sonic!
생각보다 많이 안 변했는데? X자 패턴 몇 개 빼고. 강제 cancel? 죽어 임마. 끝이다.
There's nothing the three of us can't achieve together. Victory is ours for the taking. Triple boost!
This is goodbye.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Get home safely, Sonic.
게임이 졸라 재밌으니까
Thanks for everything.
이 엔딩도 꽤 괜찮게 보여요. 진짜로. 게임이 족같으니까 이 엔딩도 꽤 괜찮게 느껴져.
Cheer up, Tails. I'm sure we'll run into him again.
아니, 또 만날 일 없어. 또 만나면 안 돼. 또 만나지 마. 제발 그냥 꺼지라 그래.
All right, guys. It's time we cleaned up the mess that Eggman left this world in.
그냥 만나지 마, 니네 둘이. 뭘 또 만날 일이 있어.
And I'm not talking about those
절대 없어, 앞으로. 본가 시리즈에서 실버가 스토리 개입한 게임은 항상 망했어. 할 일이 많이 남았다고 하지만 유저들은 대충 여기서 짐작하죠.
There are others who need your help.
아, 이번 게임은 망했구나.
But okay, I'm not gonna.
난 블레이즈도 별로 안 좋아해요.
I've changed my mind about you.
난 그냥 소닉 시리즈에서 소닉 테일즈 제외한 캐릭터들에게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아요.
I knew you'd come through, rookie. Well, I guess you're not a rookie anymore.
왜냐면은 난 캐릭터 많으면은 지금 소닉에서 스토리가 망해가는 과정 중에 하나가 지나치게 많은 캐릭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You did good out there. It's not like you just waited till the last minute to come in and act all cool to save the day.
솔직히 섀도우도 그냥 어드벤처 2 때 죽었어야 된다고 생각해 난.
Our battle is done, and our resistance has
Hey, you're taking off too?
섀도우가 인기 캐릭터인 건 맞아요. 근데 얘를 살려놓음으로써 추가해야 되는 부가 설정이 너무 많았어.
I was thinking the same thing. You gonna keep moving forward?
꼬일 것도 많았고.
No matter what, yeah? You and I aren't so different.
섀도우가 인기인 건 맞는데 살려놓음으로써 생겨나는 폐단이 좀 많긴 했어요.
See you later, buddy.
근데 어쩌겠어. 인기가 되게 많은데. 근데 실버는 이제 인기도 없잖아. 빨리 죽이자. 빨리 죽이자, 실버 그냥. <laughs> 다음 작에서 실버 희생시키자. 자, 그렇게 소닉 포시즈 hard mode가 끝났습니다. 너클즈 말맞다나 이제 좀 쉬어야겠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소닉 포시즈 어려운 보스 모드였습니다.